여러분 열기가 필요해요. 추우네요. 예.
아시가
예. 봄나게 살 거야. 어머나. 멋지게 살 거야. 고맙습니다. 어차피 사는 세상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네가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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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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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소리가 줄어들어.
자, 아시는 분은 따라 부르세요. 폼나게 사시기 바라면서.
짜짜짜짜짜짜짜짜
이야,
봄나게 살 거야. 신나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
드크 드크 드크.
천년을 살아도 내 인생, 백년을 살아도 내 인생, 나는 여러분이 좋아요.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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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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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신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봄날에 살아볼래요.
자, 한 곡 더 나갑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 아미새가 갑니다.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좋구나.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보고 싶으면 물을 엎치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신기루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다 같이.
좋다. 스님한테 가요. 노래.
우리 시간스님 어디 가셨을까? 마이크 조심하시고.
미워할 수 없는 이거 아니고 노래하시죠. 당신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을 흘리네. 떠나려는 정을 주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여러분이 지를 살려요. 신기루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미새 같이 하세요. 아미새가
나를 울려요.
신기루 사랑인가 아미새가 아미새.
이야, 완전히 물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5개.
5개요? 4개요? 이 5만원권은 이제 어떤 분에서 나오냐면 우리 모정애 가수님의 팬 카페가 있습니다.
5개.
이 전국에서 이렇게 오시는 분인데 5분이 오신 거예요? 모정애 팬카페 회원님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까도 일부에서 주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손 한번 들어보세요. 한 분, 두 분, 세 분, 저기 명가수님까지 네 분.
들지 마세요. 들지 마. 들지 마.
우리 여기 카메라 디자인 이거 아직 안 나왔어요. 내가 궁금해가지고 그래. 왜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오는가 그랬어요. 네. 어떤 노래를 내장산, 집에 가까운데 내장산에 가서 구경하지 왜 여기 와서 있어요 그러면. <laughs> 내장산 한번 해드릴까요? 단풍철 됐으니까. 내장산 갔다 오셨어요 지금요? 아직 지금 내장산에 우리 각설이 일행들이 있는데 아직 단풍물이 안 들었대요. 이번 주가 지나면 다음 주부터 단풍물이 든답니다. 지금 가지 말어. 지금 가봐야 개풀 볼 것도 하나도 없어. 여기 끝나면 가. 여기 끝나면 다음 주부터는 단풍이 이제 절정기래. 지금 가봐야 파란 거 보면 뭘 거 이러고 물뚱한 물뚱 쳐다보고 거기 가봐도 볼 것도 없어. 거기 가봐야 그지 새끼들밖에 없네. 그러니까 지금 가지 말어. 다음 주 지나잖아. 다음 주부터 절정이래. 절정. 그때가 그때.
맞아. 내장산은 단풍이 늦게 들어.
응. 그래. 단풍이 늦잖아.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여기에서 내장산이라는 노래가 저기 여기서 내장산이잖아.
늦으니까 국화가 끝나야 돼.
여기 내가 익산에 산이 하나 있어.
허허. 안 끝나, 안 끝나.
어느 산이냐면 미륵산이라고 있어. 금마인데 제일 높은 아시죠? 미륵산. 내장산을 하지 말고 미륵산.
난 미륵불은 아는데 미륵산은 모르겠네.
미륵산이 유명해요. 여기서 미륵산으로 오자고.
그게 생각이 날려나 모르겠다.
아이고 그러니까 아직 안 뜨는 거요.
내 나이 대봐, 내 나이.
아직 지역에 저기 노래를 해. 미륵산으로 바꿔서 봅시다. 괜찮겠죠?
아, 진짜 뭐 바꾸라 소리는 되게 잘해, 진짜.
예? 미륵산으로 바꾸자고. 여기서 내장산 홍보할 필요가 없어. 내장산 단풍도 저도 아니야. 미륵산 가봐. 밑에부터 단풍 들어있지 지랄하고. <laughs> 미륵산으로 바꿔서 괜찮겠어요? 네. 지역의 이 연고의 노래를 많이 해야 되네. 자, 내장산을 미륵산으로 바꿔서 갑시다. 음악 큐. 미륵산이요. 아, 지금 고맙습니다.
동양바람 불으면 곱게 물든 미륵사 저녁 노을 붉게 타면 분내기 단풍은 어이해 떨어지리라. 망부석에 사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미륵사 새 목소리 밤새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빛 물들과 내게 다 뭉치면은 찾아올까나 어느 군님 나를 찾아올까나 익산 땅으로.
자, 다시 한 번 더 사랑의 박수 한번 주세요. 다시 한 번 더 함성과 함께 박수!
아, 암령바람 깊어지면 정의 맘도 깊어만 간다. 봄단아 백두리에 새하얀 노을이 깊어가는 가을 가을 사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미륵사 새국소리 밤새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 애기랑 퍼지면은 찾아올까 어느 군님 나를 찾아올까나 익산 땅으로.
주소지가 어디냐? 경기도 하남시 신장동 287-1번지 11월 20일 날 여기에 누가 나오냐? 여기 누가 나오냐면 가수 조항조 씨 그리고 가수 김연수 씨가 나와가지고.
아니야, 나훈아 씨 나온다니까. 조항조 씨가 아니고 나훈아 씨.
나훈아 씨 진짜요?
그래. 거기 봐.
아니
여기 봐. 읽어봐. 게스트 누구?
게스트 나진기
나훈아 씨 동생.
동생. 아, 동생이죠? 친동생.
최진기.
네.
원래 최진기, 최홍기.
나훈아 씨의 친동생입니다. 친동생이 여기도 나옵니다. 여기 혹시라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경기도 하남시 신장동 280-1번지.
아이고,
이게 얼마짜리 티켓인지 아세요? 이게 10만원짜리 티켓입니다. 뭔 미쳤다고 10만원짜리 티켓까지 거기 가서 먹었어.
그거 가져가고 이거 줘. <laughs>
엊그저께 두 장 내가 받았잖아.
그러니까 한 장 더 가져가. 5만 원 이따가 더 주면 되겠네. 아니야, 이거는 내 공금이다.
이거 지금 우리 팬 카페 이건 지금 벌써 126번째네 이게. 지금 이렇게 표를 매진을 하고 있네요. 나중에는 혹시 이 티켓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사무실로 오셔요. 10만원씩 가지고 오시면 되네. 10만원씩. 이걸 누가 손 떨려서 사겠어 지라고.
식사 커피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가면 먹는 거다고 커피는 무료입니다. 먹는 커피는 무료고 이 노래를 발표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 노래 한번 들어보실래요? 자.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 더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왔소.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바로 이 노래입니다. 우리 모정애 가수님이 발표한 신곡 인생입니다. 이 노래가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하기 보라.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뭐냐고 버릴 게 뭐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흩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박수 한번 주세요. 골라보세요. 둘 중에 하나. 독지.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
예. 또 필요하신 분들 계세요? 예.
말 못할 사연 이고 살아도
이거 5,000원짜리인데? 이게 5,000원짜리라고. 10,000원, 10,000원.
나 역시 언제나 슬픔을 간직하고
예. 하나 이렇게 10,000원씩이에요. 예. 예, 어떤 거 드릴까요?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니.
고맙습니다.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또 필요하신 분들.
예. 저마다 처음 있는 사랑을 하면서도 쓰라린 숨기고 있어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짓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니. 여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이 세월이 너무 길어서 언제 한번 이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 울어 볼라니. 가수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너무 길어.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원한이 바로
우리가 원한이지.
화상에 비한
원한이지.
아, 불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그대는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하늘 아래 누가 봐도
제비 안 되지.
그대는 꽃이고
당신은 벌나비,
환상에 피한 꽃과 나비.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고맙습니다.